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지금 우리 셀바스 에이아이를 투자하신 여러분들, 적자 기업을 투자하고 있는 이유는 분명하게 있어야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실제 우리 셀바스 에이아이는요, 지속적으로 에이아이 시장을 겨냥하고 있지만 적자를 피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뭐다? 그렇습니다. 앞으로의 컨센서스, 성장력이 둔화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어떤 걸 보고 지금의 주가를 바라보면서 투자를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걸 오늘 정확하게 좀 짚어드릴 거고, 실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어디까지 본격화될 수 있는지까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셀바스 에이아이 주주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면서 해답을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한 가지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시장 하락 속에서도 기관이 몰래 담아가고 있는 정말 기회가 될 수 있는 기회주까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놓칠 거 하나 없으니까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실제 우리 셀바스 에이아이 사업 보고서를 보게 된다면요, 당연히 요약재무제표상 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매출액이 어마무시하게 늘어났지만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 셀바스 에이아이의 메디아나를 인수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이 변화가 됐어요. 그럼으로써 영업이익이 팔억밖에 나지 않았고요. 당기 순손실이 어마무시하게 무려 맞아요, 열 배 이상 나면서 적자가 나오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기본 주당 순이익이 이백십육 원이 마이너스가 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단순히 생각해서 우리 셀바스 에이아이에 투자하고 있는 여러분들 한 주당 원래 마이너스 이백 원씩 손해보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셀바스 에이아이를 투자하고 있는 이유는 과연 어떤 것 때문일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이 표를 이해하지 못해서요. 자, 잘 보세요.
지금 우리 셀바스 에이아이의 실적과 그 다음에 주가의 상관관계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요. 주가는 항상 육 개월 전부터 반응하더라. 어떤 육 개월? 실적이 반영되기, 실적이 올라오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기 육 개월 전부터 주가는 항상 반영되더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위험자산인 이 주가는요, 여러분들의 심리가 그리고 기대 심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먼저 반응을 한다. 그러면 자, 보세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정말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에 대한 이슈였어요. 특히 의료 에이아이 부각이 되면서 우리 셀바스 헬스케어와 함께 같이 부각이 받았던 건 바로 셀바스 에이아이입니다. 이런 셀바스 에이아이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딱 들어오자마자 실적 발표를 딱 찍고 나서 어마무시한 급등을 합니다. 무려 삼백 퍼센트 급등을 하죠. 그런데 주가가 단 한 번도 이 고점을 찍지 못하고 점점 내려오더니 지금 정확하게 저점을 잡고 반등하고 있는 이유, 그리고 저점을 정확하게 들어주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 보세요. 여기 연간 실적을 보시게 되면 소폭 줄어들었어요. 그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유상증자를 통해서 돈을 조달받은 이 셀바스 그룹이 준비하고 있었던 건 바로 엠앤에이였어요. 그리고 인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현금 창출 능력이 맞아요, 없다라는 소식 속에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보세요. 삼만 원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다시 한번 고개를 들었지만 정확하게 실적 발표 육 개월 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셀바스 헬스케어가 이천이십삼 년도 안에 맞아요, 실적이 둔화되겠다라고 하는 소식 속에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삼만 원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주가가 이때부터 지속적으로 내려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실적 발표가 나왔을 때 어때요, 여러분들? 주가가 박스권에 갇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질적인 실적 발표가 나자마자 여러분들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이건 또 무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저점을 어디까지 지켜줬어요? 정확하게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지켜줬어요. 그런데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해요. 왜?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일 년에 여러분들 매출과 영업이익이 어마무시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다. 메디아나를 인수하면서 현금이 빵꾸나는 셀바스 헬스케어다 라고 한 소식 속에 정확하게 저점을 갱신할 때가 실적 발표 육 개월 전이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냐면 셀바스 에이아이 그리고 어떠한 종목이든 가장 중요한 건 실적에 반영될 땐 어때요? 이미 늦는다. 주가를 보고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은 적어도 실적이 올라갈 걸 알고 기본적으로 투자를 하셔야겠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거죠. 자, 그러면 셀바스 에이아이와 헬스케어가 어떠한 실적이 있길래 지금부터 저, 저점이다라고 말하는 이영우 대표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요, 일단 시장 자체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은요, 연 이백억 달러 수준에서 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십칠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요. 천팔백칠십억 달러, 무려 우리나라 돈으로 이백칠십조 시장이 바로 헬스케어 에이아이 시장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에이아이 시장은요, 물론 더 큽니다. 천오백조가 넘어가는 게 바로 에이아이 시장인데, 실질적인 이 에이아이 시장을 석권하고 있는 건 누구죠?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마-, 뭐 아마존, 애플, 구글 이런 애들이 지금 가져가고 있는 거고, 우리 여러분들은 알 수 있는 건 셀바스 에이아이는 방향성을 틀었다는 거죠. 바로 메디아나를 통해서 의료 에이아이와 함께 헬스케어 에이아이 시장을 지금 공략하고 있는 게 누구다? 셀바스 에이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 일본과 미국에서 빠르게 증가하고 있음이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일본 정부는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에이아이 진료 보조 시스템을 이미 의료보험 항목에 편입됐다. 그러니까 건강보험, 우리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험에 편입됐기 때문에 이게 상용화되고 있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자, 이게 왜 중요한지 뒤쪽에 설명해 드릴 건데, 셀바스 그룹의 지금 포지셔닝을 보셔야 돼요. 셀바스 에이아이는요, 음성 기술은 정말 우리나라에서 독보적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헬스케어를 통해서 영상판독, 병력 예측, 진단 보조까지 알고리즘을 다룰 수 있게 되었는데, 여기에서 메디아나를 통해서 메디보이스와 같은 의료용 음성인식 솔루션이 지금 이제 일본과 미국 등의 현지화 번들로 납품을 되고 있기 때문이죠. 거기다가 다국적 병원 체인과 협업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예를 들면 삼성이라든가 아니면 아산병원이라든가 다국적 병원과 체인과 협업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한국 내 네트워크에서 이미 우위를 점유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여러분이 내놓으라는 뭐 대학병원들, 이런 대학병원들 내 네트워크에서 이미 셀바스 메디보이스나 셀바스 헬스케어의 병력 예측 영상 판독에 대한 에이아이 음성 기술은 우위를 점유하고 있다. 그러니까 수출력도 더 커질 수 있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일본에 이미 납품이 진행되고 있는 이 셀바스의 음성 기반 솔루션은 어때요? 맞아요. 음성 기반 전자차트 입력은 이미 미국의 에프디에이의 승인이 완료됐다. 특히 일본에서는요, 사전 검토를 이제 통과시켰다. 그러면 왜 한국보다 더 많은 매출을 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당연히 일억 명이 넘는 일본, 그리고 사억 명이 넘는 미국 시장에 우리나라와 최소 열 배 이상 차이 나는 국민들이 있고, 또 미국과 일본은 한국 대비 의료 에이아이 제도화 수준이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미 보편화되고 있기 때문에 확장 및 납품 속도 또한 빠를 수밖에 없겠다. 그러면 잘 보세요. 수출 일 년 차부터 이십억 원대의 매출이 지금 셀바스 그룹의 매출이 발생됐다는 점은 향후에 여러분들이 셀바스 에이아이를 보셨을 때 이 미국과 일본 대비해서 한국의 의료 에이아이보다 폭발적인 매출 성장을 예고하는 구조다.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사업 보고서에 여러분들 미국 관련된 매출은요, 비공개로 지금 어, 전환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 수 있는 곳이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 임상 수익, 여러분들 임상시험 수익, 이건 뭐예요? 미국에서 하고 있는 거죠. 라이센스 수익, 여러분들 미국에서 받아내고 있는 거죠. 이게 전년 대비 세 배 이상 증가됐다라는 건 지금 이제 셀바스 그룹은 국내 기업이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저조한 매출을 아직도 똑같이 이뤄낼 수밖에 없다. 하지만 해외 진출, 미국 진출, 일본 진출로 우리 셀바스 에이아이를 보셨을 때는 완전히 논리적으로 변화될 수 있는 셀바스 에이아이의 실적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제는 셀바스 에이아이가 교육 에이아이까지 지금 본격화 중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는요, 국내에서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완벽한 음성인식 기반 생성형 에이아이 플랫폼을 출시했습니다. 그죠? 그런데 셀바스 헬스케어에 여러분들 적용시키면서 제가 영상 판독, 뭐 진단, 응답, 질병, 가능성 예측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셀바스 에이아이가 자신 있는 음성인식 기능을 지속적으로 정부 기관과 함께 협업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문서 자동화, 뭐 학습 계획, 뭐 시험 문제 이런 것들을 정부 기관과 협업을 통해서 공급을 하고 있고요. 특히 헬스케어의 교육 에이아이 부분의 매출이 사억 원에서 무려 또 두 배 이상 성장했다라는 부분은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직접 지피티 포에 대한 기능을 설계했다. 그렇다는 건 우리 뭐 구글이라든가 어떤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이런 애들한테 뭐예요? 라이센스 비용을 주면서 원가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응용 기능을 직접 설계했기 때문에 진짜 매출이 상승할 수 있는 뭐예요? 에이아이 상장장, 상장사 중에 가장 높은 수준인 이십일 퍼센트로 어떤 거다? 매출 상승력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어떤 걸 보셔야 돼요?
아, 메디아나를 통해서 완벽히 의료 에이아이로 어, 시선을 돌렸고요. 이 의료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떤 걸 노리고 있다? 미국과 일본 진출에 어마어마한 매출 상승이 나오고 있었는데 이거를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 라이센스라든가 아니면 임상이라든가 납품을 통해서 매출을 실질적으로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두 번째는 사업 다각화, 상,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지금 투자 비중의 전체 매출의 이십일 퍼센트로 에이아이 상장사 중에 가장 높은 수준을 어, 기대해 볼 수 있고 유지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생성형 에이아이를 가지고 있는 셀바스 에이아이다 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이러한 내용들을 보고 어, 주가를 바라보면서 막대기를 바라본다면 여러분들이 어때요? 아, 저점을 왜 올라가지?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육 개월 뒤에 어마무시한, 어마무시한 매출 폭발력에 있어서 그걸 알고 있는 육 개월 전부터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누구? 셀바스 에이아이를 기대하며 투자하는 여러분들이 되고 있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런 부분들은요, 여러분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워낙에 조용하게 셀바스 에이아이를 매집을 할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외국인이에요. 외국인이 금요일날 처음으로, 어, 거의 처음입니다. 이런 대량 물량이 좀 들어왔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다? 일 차 상승 이후에 만 육천 원, 이만 팔, 이, 어, 만 이천팔백 원 가장 중요한 박스권이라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박스권 안에서 맞아요. 일단 단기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께 물량을 모집하겠다, 매집하겠다 라고 하는 신호탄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 우리 셀바스 에이아이에 대해서 지금 소폭의 조정이 나와도 만 이천팔백 원이라는 든든한 지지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순간에서는 여러분들이 맞아요. 눈을 다시 돌리셔야 된다. 특히 물려있는 분들은 더더욱이나 이러한 것들을 알고 투자하신 분들과 모르고 투자하신 분들은 계좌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날 수밖에 없다. 따라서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셀바스 에이아이 외국인들과 기관들 여러분들 털리지 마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네, 바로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셀바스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신 분들께 제가 이렇게 링크 발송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쉽게 들어오실 수 있게, 누르면 들어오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쉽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어, 간단한 도움 요청을 통해서 우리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셀바스 에이아이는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의료 에이아이 분야에서 가장 독보적인 매출과 테마성 수급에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알고 투자하신 분들은 어, 빠르게 찾아오는 기회 놓치지 않은 여러분들이 분명히 되셔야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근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소통방에서 이런 종목들 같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면서 수익 구간을 올리고 있는데, 전 여러분들께 실제 저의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 매매 내역, 자 보세요. 제 매매 내역 마크 조회를 해보면 매수하자마자 수익 났고, 그 다음에 사 퍼센트, 칠 퍼센트, 하루에 칠 퍼센트로 차곡차곡 여러분들과 계좌 회복하고 있습니다. 자, 이 봉 하나가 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우리 칠 퍼센트 수익 충분히 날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 하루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칠 퍼센트 아주 자그마한 이런 수익들이 쌓여서 백 퍼센트가 되고 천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한 방에 모든 것을 인생을 거는, 뭐 인생 역전의 종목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차곡차곡 쌓아가는 여러분들의 기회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께 우리 소통방에서 이렇게 같이 잡아가면서 같이 실시간 대응을 하면서 기회 잡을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아직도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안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셨기 때문에 일 분만 더 집중하셔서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 종목까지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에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